보시는 문장은 독립분사 구문과 주절 A, 그리고 삽입 형태의 독립분사 구문, 그리고 주절 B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문장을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 글씨의 strange to say는 어, 주절 맨 앞에 위치하는 것으로 어, 독립부사절이 분사 구문이 된 독립분사 구문입니다. 다음 흰색 글씨로 된 technology부터 저 뒤에 있는 principles까지가 주절 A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삽입 형태의 붉은 글씨로 된 독립분사 구문이 와 있습니다. 이 독립분사 구문은 독립부사절이 분사 구문이 된 형태입니다. 다음으로 연결 접속사 and 뒤에 푸른색 글씨로 these are부터 맨 끝에 있는 in general까지는 주절 B가 되겠습니다. 이처럼 이 전체 하나의 문장은 독립분사 구문 두 개와 주절 A, B 이러한 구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노란색 글씨와 빨간색 글씨의 독립분사 구문이 원래 어떠한 문장이었었는지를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노란색 글씨인 strange to say는 원래 although it is strange to say라는 독립부사절에서 접속사 although가 생략이 되고, 물론 여기서 although는 생략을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어, 가주어 어, it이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이 가주어 it은 자, 진주어 뒤에 있는 어, to say라는 것을 어, 받는 것인데요. 이 가주어 it이 생략이 된 것이고, 그 다음에 어, is는 주절의 어, 시제 어, tends라는 어, 현재 시제의 동사와 시제가 같기 때문에 단순 분사의 능동형인 being으로 바뀌어 생략된 것입니다. 이 분사구문 만들기는 자, 뒤에 자세히 어, 또 강의가 어, 되어 있으니까 어, 요거를 참조하셔서 어, 어, 이해를 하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다음은 빨간색 글씨의 어, 독립분사 구문이 자, 원래는 어떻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이 분사 구문은 독립부사절인 Although it is of course the product of man이라는 어, 문장이었습니다. 이러한 독립부사절에서 앞의 주절의 technology를 가리키는 주어 it이 생략이 되고 어, 그 다음에 본동사인 is는 주절의, 시, 어, 주절의 시제와 아, 같기 때문에 아, 단순 분사의 능동형인 아, being으로 바뀌어서 생략된 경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 강의 뒷부분에 분사에 관한 어, 그러한 어, 강의가 있으니까 끝까지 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흰색과 파란색 글자로 되어 있는 주절 A, B에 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흰색 글씨로 되어 있는 주절 A는 Technology tends to develop by its own laws and principles 라는 문장입니다. 여기서 technology는 주어죠. 그래서 기술은 tends, 경향이 있다. To develop, 발전하는. 그 다음에 by, by는 어, 전치사죠. 그래서 부사구가 되는데 여기서는 by its own laws and principles. 여기서 its라고 하는 것은 자, technology의 소유격입니다. 그래서 어, 기술의 또는 기술이 지닌 법들과 원칙들에 의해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어, 완벽하게 해석을 하게 되면 기술은 기술이 지닌 법들과 원칙들에 의해서 발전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파란색 글씨로 되어 있는 주절 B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hese are, 여기서 these라고 하는 것은 복수형 지시대명사인데 이것은 앞에 언급된 복수형 명사인 its own laws and principles를 얘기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기술이 지닌 법들과 원칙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술이 지닌 법들과 원칙들은 are very different, 매우 다르다.
From those. 자, 여기서 those라고 하는 것은 앞에 복수형 지시대명사와 같은데 이때 주의할 것은 its own은 빠지는 대신에 자, laws and principles를 얘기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the laws and principles이 되겠죠. 그래서 이 법들과 원칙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뒤에 전치사 of가 와가지고 앞에 있는 those를 어, 수식해주는 형용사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of human nature, 인간의 자연의 those, 즉 법칙들과 원칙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뒤에 or living nature, 여기서 or는 연결 접속사인데 자, 앞에 있는 human nature와 living nature를 연결시키는 연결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해석을 하게 되면 인간의 자연 또는 살아있는 자연의 법들과 원칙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in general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해석을 한다 하면 이것들은 매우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또는 전반적으로 인간 자연 또는 살아있는 자연의 법칙들 그리고 원칙들과는 다릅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부사절이라 하면 아래와 같이 다섯 가지에 해당되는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을 말합니다. 첫 번째는 시각, 두 번째는 조건 또는 가정, 세 번째로는 양보, 네 번째로는 이유, 다섯 번째는 접속 의문사가 이끄는 그러한 문장은 모두 부사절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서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은 접속 의문사 부분인데요. Whenever, wherever, whoever 또는 whomever, whatever, however는 no matter 어, 의문사의 의미를 지닌 경우를 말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어, any time when, 뭐 any place where, anyone who 또는 anyone whom, anything that, any way how, any reason why처럼 이러한 뭐 whenever, 어, wherever, whoever, whomever, whatever, 어, however는 어, 이런 것은 복합관계 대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같은 어, 의문사 플러스 ever가 올지라도 어, 이것이 어, no matter 의문사냐 아니면 any로 시작되는 어, 어, 의문사냐 어, 이런 것을 구별을 해서 반드시 예, 접속 의문사인지 복합관계 대명사인지 예, 판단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whenever를 예를 들어서 whenever가 접속 의문사일 경우에는 어, no matter when 이렇게 예, 되는 것이고 복합관계대명사 whenever는 anytime when 이러한 의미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같은 whenever 할지라도 얘가 no matter when에 해당되느냐 아니면 anytime when에 해당되느냐 아, 이러한 것을 구별을 해서 어, anytime when이라면 부사절이 되는 것이 아니고 no matter, no matter 어, 의문사, 즉 no matter when이라는 어, 그러한 의미를 지닌 어, 접속 의문사가 와야만 아, 부사절이 된다는 것, 요거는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사절과 주절의 위치에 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절의 위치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어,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 어, 기본 형태는 어, 주절 다음에 부사절이 예, 오는 경우입니다. 주의할 것은 이때 주절과 부사절의 사이에는 컴마가 어, 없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도치 형태의 예, 부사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부사절은 주절 뒤에 오는 기본 형태가 있는데 이 기본 형태와는 다르게 뒤에 오는 부사절이 주절 앞으로 어, 도치가 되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 부사절을 독립부사절이라고 합니다. 주의할 것은 이 독립부사절 다음에 그 뒤에 오는 주절과 그 사이에 컴마가 있어서 이 주절과 이 컴마는 이 독립된다라는 의미에서 독립부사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 형태 부사절, 다시 이야기하면 주절 뒤에 오는 부사절은 컴마가 없기 때문에 그냥 부사절이라고 부르고 어, 도치가 된 형태, 다시 말씀드리면 주절 앞에 오는 부사절은 콤마를 동반하기 때문에 독립부사절이라고 어, 부릅니다. 다음으로는 삽입 형태의 예, 부사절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삽입 형태의 부사절은 주절 안에 컴마, 컴마라는 그 삽입 아시죠? 그 삽입 사이에 들어가는 부사절을 독립부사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보면 컴마를 동반한다 그러면 독립이라는 어, 표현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삽입 형태의 문장을 보시게 되면 지금 예를 들어서 I라는 주어가 있는데 이 I 다음에 컴마가 오죠. 그 다음에 또 노란색 독립부사절 뒤에 또 컴마가 오죠. 그래서 이 노란색 부분은 독립부사절이 되고 이 흰색으로 된 이 문장은 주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문장을 볼 때 이 부사절은 크게 어, 세 가지 형태의 위치로 어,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것을 아시면 우리가 독해를 할 때 상당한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 기본 형태의 예문을 보게 되면 I must do it. 나는 그것을 해야만 한다. 이게 주절이 되겠죠. 그 다음에 부사절입니다. Whether it is right or wrong. 그래서 그것이 옳건 또는 어, 그르던 간에. 이래서 whether이라는 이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는 뭐뭐 이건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런데 만약에 이 whether이 어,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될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해석이 뭐뭐인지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건 좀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도치 형태의 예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whether it is right or wrong. 그래서 기본 형태의 부사절이 앞으로 갔죠. 그래서 그것이 옳건 그르던 간에. 그 다음에 이제 주절이 옵니다. I must do it. 나는 그것을 해야만 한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삽입 형태는 자, I, 나는, 그 다음에 whether it is right or wrong. 그래서 그것이 옳건 그르던 간에 그것을 해야만 한다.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순서대로 그냥 있는 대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분사의 시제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분사의 시제는 크게 단순 분사와 완료 분사로 나눠지게 됩니다. 여기서 단순 분사라고 하는 것은 분사로 고칠 동사가 주절의 동사의 시제와 같거나 미래일 때, 이럴 때 단순 시제 또는 단순 분사라고 호칭하며, 분사로 고칠 동사가 주절의 동사의 시제보다 전일 경우에는 완료 시제 혹은 완료 분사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단순 분사는 다시 태를 기반으로 해서 능동과 수동으로 표현을 해야 되는데요. 능동일 경우에는 동사 원형의 아이엔지 형태를 취하고, 수동일 경우에는 과거 분사형인 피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완료 분사는 다시 또 능동과 수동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능동일 경우에는 having 피피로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수동은 having been 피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어떤 문장을 분사 구문으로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사 구문으로 만들 수 있는 문장은 첫 번째, 독립부사절 또는 부사절, 두 번째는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형용사절, 세 번째, 연결접속사가 이끄는 문장. 이렇게 세 가지 문장을 우리가 분사구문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 문장의 공통점은 전부 다 접속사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독립부사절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있는 것이고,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형용사절은 주격관계대명사, 즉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역시 여기에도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접속사. 자, 연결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은 연결접속사가 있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두 접속사와 관계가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은 모두 분사구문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분사구문을 만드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형용사절이 아닌 독립부사절이나 아니면 연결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은 첫 번째, 접속사를 생략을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절의 주어와 같으면 주어를 생략하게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 어, 동사를 분사로 고치게 되겠습니다. 자, 이때 분사로 고칠 때 어, 앞서 강의한 분사의 시제와 태에 맞춰서 그렇게 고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형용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은 주격관계대명사 자체가 접속사와 그 다음에 주어, 주어를 포함한 것이 바로 주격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가 이끄는 형용사절은 일반 독립부사절이나 연결접속사가 이끄는 문장처럼 세 가지의 과정이 필요하지 않고 오직 두 가지의 과정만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격관계대명사를 생략을 하게 되면 접속사와 주어를 동시에 생략하는 그러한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격관계대명사를 생략한 다음에 동사를 분사로 고치면 되겠습니다.